자, 이 팔자 명조는 가수 이찬원 씨 사주 명조입니다. 자, 이분의 팔자 명조를 보면은 이분은 이 팔자가 부자의 명조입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 어, 삼십이 대운, 사십이 대운, 그러니까 오십이 세까지는 재물운이 상당히 좋은 그러한 십 년 대운, 운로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팔자도 부자의 명조입니다. 자, 술월의 임수일간입니다. 술월은 동문호는 개달이고 신유술 요 세 개의 달은 가을입니다. 가을은 금의 계절이죠. 금의 계절 가을의 임수일간입니다. 월지의 술토는 계절이 가을이기 때문에 금의 기운으로 보셔야 됩니다. 자, 이 팔자명조가 팔자 여덟 자에는 금의 기운이 보이지 않습니다. 술토입니다. 그렇지만 계절이 가을이기 때문에 월지를 금의 계절로 보시고 금생수를 해주는 그러한 계절입니다. 자, 십이운성으로 보면 또 관대지죠. 그리고 연지에 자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행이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오행이 아주 목화토금수 오행이 골고루 갖춰져 있는 그러한 팔자 명조입니다. 이 팔자의 구조가 보면은 시상편재입니다. 그리고 이 편재의 이 재물도 뿌리가 좋습니다. 일지에 뿌리를 내리고 있고, 그리고 시지에 병오십니다. 그래서 시지에도 뿌리가 있고, 그러니까 신강, 재강, 재물을 충분히 감당할 힘이 있고, 또 식신생재가 돼서 이 팔자 명조는 부자의 명조입니다. 자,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 현재 대운이 이제 신축대운입니다. 서른두 살까지, 현재 나이가 이제 삼십 세니까 서른두 살까지 대운이 신축대운이죠. 자, 보면은 천간에 신금, 정인이 편재와 병신합을 하죠. 그러니까 돈을 벌어서 아마 문서도 상당히 좋은 문서도 잡아놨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흘러가는 대운을 보면은 임인, 계묘, 그러니까 삼십이 세에서 사십이 세까지 대운이 임인대운이고, 그리고 사십이 세에서 오십이 세까지 대운이 계묘대운입니다. 자, 팔자가 신강할 때 천간에 이제 비견겁재는 좋지가 않지요. 재물을 놓고 경쟁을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 팔자 명조는 재물의 기운도 강해요. 재물이 근이 있고, 그리고 편재, 연간의 편재가 있고 시상 편재, 큰 재물이 이렇게 천간에 떠 있습니다. 자, 근데 이 팔자 명조가 보면은 임인대운의 이 비견이, 비견이 와서 이 편재를 극을 해도 좋습니다. 근데 이 팔자 명조는 사주 원국의 주인공인 임수일간이 이 돈과 이 돈을 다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대운에 보면은 어, 재생관으로 해서 요 편관이 비견을 파괴를 해버리죠. 자, 그래서 요 큰 재물, 뿌리가 좋은 요 재물을 이 비견이 탐을 못합니다. 자, 그리고 사십이 세에서 오십이 세까지 계묘대운이죠. 요때는 또 겁재가 들어옵니다. 자, 요 겁재는 또 편관이 무게 합으로 묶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팔자명조는 오십이 세까지 재물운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오십이 세까지 연예인 생활을 하면서, 어, 국민 가수로서 활동을 하면서 큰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그러한 팔자 명조이며 흘러가는 대운도 그러한 대운입니다. 이 오십이 대운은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자, 요 대운에는 이제 월지와 충원하지요. 뿌리를 충원하는 겁니다. 자, 근데 요 지지에 연지에 자수가 있기 때문에 썩 나쁘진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팔자 명조는 흘러가는 대운으로 보면은 삼십이 대운, 사십이 대운, 그러니까 오십이 세까지가 재물운이 가장 좋은 그러한 대운입니다. 그래서 본사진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 나이가 삼십 세니까 앞으로 한 이십 년 이상은, 어, 가수로서, 국민 가수로서 활동을 하면서 큰 재물을 모을 수 있는 그러한 팔자 명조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본사진 신명도사가 가수 이찬원 씨 사주를 보면서 흘러가는 대운과 사주 명조가 부자 사주이며 흘러가는 대운이 부자의 운명을 걷는 그러한 대운이다. 이러한 주제로 여러분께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